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원숭이띠들 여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살펴보고요. 원숭이띠 여자들 입장에서 가장 잘 맞는 그런 남자의 유형과 타입 그리고 직업군까지 살펴볼 텐데요. 오행과 운세학적인 그런 관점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들으시면서 이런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된다면 참 좋겠습니다. 우선 원숭이띠는 음양의 구분으로는 양기운을 의미하고요. 오행으로는 금, 즉 쇠를 의미하는데요. 성격이 긍정적이고 지혜롭고 총명하죠. 명랑하고 유쾌하기 때문에 사람과의 친목과 친교를 아주 좋아하는 그런 성격입니다. 마음이 유하고 또 사랑은 감정적으로 하지만은 사회생활은 아주 이성적이고 빈틈없이 하는 것을 아주 좋아하는 그런 성격입니다. 성격의 가장 큰 특징은 자존심이 아주 강해서 한번 아니다 싶거나 스스로 생각해서 정의롭지 않은 일이다 싶으면은 타협을 용납치 않는 그런 성격이기도 합니다. 타고난 활발한 성격 탓에 주위에 사람들이 많은 편이고요. 또 늦게 결혼하면 길한 사주이기 때문에 이른 조혼의 경우에는 불리한 경우가 있기도 한 그런 사주인데요. 자수성가형의 사주이기도 하고요. 성격이 의존적이지 않고 독립심이 아주 강한 그런 편입니다. 사회생활이나 조직생활에서는 두각을 나타내는 편이고요. 띠가 갖는 오행이 금이어서 금의 특성에서 보여지는 그런 특성을 성격의 기질로도 갖기도 한데요. 금은 단단한 보석, 때로는 강철 같은 그런 냉정함도 의미하거든요. 또한 오행의 계절에서 이 가을인 탓에 추수의 계절, 가을처럼 노년에 좀 실속 있게 수확하는 그런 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원숭이띠와 잘 안 어울리는 그런 띠를 좀 알아보죠. 이 영상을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원숭이띠는 토끼띠와 원진살이 되고요. 원숭이는 또 호랑이띠와 상충이 되는데요. 원진이라 하면 서로 미워한다는 얘기고요. 상충이라 하면 서로 부딪혀서 소리가 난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은 어떠하신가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누군가를 사랑하는데 그 사람과 원진, 상충이 된다면 여러분의 입장은 또 어떠한 건지 궁금해지는데요. 여기에서 우리는 아무리 좋은 사주나 궁합도 결국 좋은 인품보다는 못하다는 사실이죠. 여러분들의 띠 원숭이 띠는 오행상 금이라는 이야기를 제가 해드렸는데요. 음양의 구분에서는 또 양기운의 금이 되는 것이죠. 즉 양기운의 금인 이 원숭이띠 입장에서는 원숭이띠와 가장 잘 맞는 남자라는 것은 결국 오행상 금을 가장 상생시켜주는 그런 오행을 찾는다면 그 오행의 특성을 갖춘 남자가 바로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그런 남자의 유형이 될 수 있겠죠. 원숭이띠의 오행이 금과 가장 좋은 오행은 토와 수가 있는데요. 금의 입장에서는, 원숭이띠의 입장에서는 토로부터는 기운을 받으면서 상생하는 그런 관계가 되고요. 수에게는 자신의 기운을 주면서 상생관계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원숭이띠 입장에서 설명드리는 영상이니까요. 토와 수 중에서도 원숭이가 기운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여러분들에게 더 낫다고 생각이 들어서 수의 설명은 생략하고 토를 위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런 이유로 원숭이띠 여성들은 원숭이띠를 상생해주고 돌봐주고 충전해주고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오행의 상생이 제일 좋은 이 토를 만나면 아주 좋겠죠. 토의 성질을 갖춘 남자, 또 토의 기운과 인품을 갖춘 남자가 좋다는 얘기인데요. 원숭이띠는 오행상 금의 특성이 있어서 때로는 보석처럼 빛나기도 하지만 때로는 날카롭고 예민하고 차가운 그런 금의 성질도 함께 갖고 있는데요. 이런 금을 조건 없이 다 포용해 주는 것은 오행 중에 토와 수밖에 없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토와 수는 원숭이하고 가장 좋은 상생관계를 이루는데요. 예를 들어 오행이 금인 원숭이가 불의 오행을 만난다면 금을 녹게 할 것이고요. 같은 금끼리라면 서로 소리가 나서 깨질 것이고요. 나무를 만난다면 금이 나무를 치기 때문에 서로 상극이 될 텐데요. 그래서 원숭이띠 입장에서는 이 토를 가진 오행이 가장 좋다는 얘기인데요. 여기에서 꼭 여러분들이 한 가지 꼭 기억하시면 좋은 게 토에는 재성이라고 하는 재물운수의 의미도 함께 들어있다는 사실인데요. 토라는 것은 결국 자신의 몸에 자신의 품에 금이나 보석을 품고 있기 때문이죠. 원숭이띠 입장에서 재성을 갖춘 토를 만난다는 것은 결국 오행의 상생관계에서 합도 이루어지면서 동시에 실제 생활에서도 재복을 누리고 살 그런 가능성을 암시하니까 좋은 것이죠. 토의 가장 큰 장점은 끈기 있게 인내심을 갖고 끝까지 포용하는 그런 힘이 있다는 것이죠. 아무리 날카로운 쇠나 유리도 이 토 앞에서는 소리나지 않게 토가 품는다는 얘기인데요. 여기에서 또한 이 토라고 하는 것은 자손과 번영을 의미하기도 해서 후대까지 긍정적인 에너지와 기운이 미친다는 거니까요. 원숭이띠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거죠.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이들의 신체적인 특징을 살펴보면 다부진 근육형으로 보시면 되고요. 토를 연상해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텐데요. 토의 성질처럼 이 포용의 기운이 강한 큰 품을 가진 그런 남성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이 토의 성품은 어떤 경우에도 인내심 있게 상대를 포용하는 그런 성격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착오 없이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음양오행의 관점이라는 것은 그 기운을 말하는 거죠. 동시에 그런 어떤 환경 또 상호작용을 함께 의미하는데요.
오행의 토가 갖는 그런 특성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원숭이와 상생의 상호작용이 된다면 더 이런 특징들이 돋보일 것이고 그런 특성들이 그 사람을 대표할 수 있는 주된 성품이나 성격, 정신세계까지 설득력을 갖춘 설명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이런 토의 성질을 잘 발휘해서 일하는 남자의 직업군을 살펴볼 텐데요. 즉 원숭이띠 입장에서 이런 직업군이 제일 원숭이띠와 잘 맞는다는 그런 의미겠죠. 토목, 건축, 변호사, 무역, 임대업, 교육가, 연예 예능사업가, 회계사 이런 분야 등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정보들이 이 영상을 들으시는 누군가에게는 작은 도움이라도 된다면 영상을 만드는 저 입장에서 큰 힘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운세 예측이나 음양 오행에 기초한 이런 해석 그리고 이런 설명에 익숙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어떤 분들은 낯설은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리가 운세 예측이나 지금 같은 오행에 기초한 이런 해석과 접근 방법을 너무 신봉보다는 아, 저런 시각으로 또 사물과 현상을 보는 방법도 있구나 라고 수평적이고 좀 다각적인 그리고 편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신다면 이런 것들이 작게 생활 속에서 우리가 선용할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짧은 시간 동안 원숭이띠의 모든 것을 다 설명드릴 수는 없어서 간단히 설명드렸는데요. 오늘 다루는 이런 주제는 일회성의 주제는 아니고요. 우리가 사람을 이해하는 좋은 방법으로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계속적으로 이와 유사한 정보들을 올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미진한 부분은 다음을 또 기대해 주시고요. 최근 저희 채널에서 올 한 해 12띠 운세가 어떤 방향으로 풀려갈 것인가를 간단히 월 운으로 설명해드린 그런 영상도 올라와 있으니까요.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의 어떤 운세 전략을 세우시는데 작은 참고가 된다면 참 좋겠습니다. 저희 감성수채화TV는 중년들의 자기개발과 감성 충전을 위한 각종 알찬 정보를 실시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죠. 좋아요, 구독으로 저희 채널에서 제공되는 각종 알찬 정보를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다면 좋겠죠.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